안녕하세요, 엘리슨트입니다. 오늘은 만드는 게 아니라 미니어처 토핑과 작품들을 소개하려고 해요. 먼저 작품, 토핑 먼저 소개할게요. 토핑은 이렇게 돼 있고요. 또 마트에서 샀고요. 이렇게 보시면, 잠깐만요. 네, 이거 핀셋 가져왔고요. 먼저 체크초코 쿠키 토핑부터 보시죠. 아이고. 보시나요? 네, 이거 제가 직접 폴리머 클레이로 만든 거고요. 그 다음에 마시멜로. 이건 하티로 만들었고요. 이거는 홍고추 토핑하고 파 토핑인데 달려라 치킨님 거 보고 만들었어요. 네. 초점이 안 맞춘다. 다음 통딸기, 이것도 달려라 치킨님 거 보고 만들었고요. 근데 차원이 다르죠. 그리고 라즈베리 토핑도 달려라 치킨님 거 보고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레몬 토핑을 제가 만든 건데 잘 안 잘려서 일단 몇 개만 잘라놨어요. 보이시나요? 초점이 안 맞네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. 제 폰에, 제 폰의 한계는 여기까지인 것 같네요. 일단 블루베리 토핑을 만들었는데 너무 연하죠? 그리고 이거는 망고 토핑 폴리머 클레이로 만들었고요. 다음은 이렇게 막대 토핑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제 아는 동생, 이건, 이거 피스타치오? 이건 뭔지 모르는데 제 아는 동생이랑 교환할 때 받았던 거고요. 이거는 체크초코 쿠키 토핑 대이고요. 이거는 달려, 이거는 달려라 치킨, 아니, 달려라 치킨님이래. 죄송합니다. 이거는 그 조그만한 말에 샀어요. 네, 이거고요. 다음은 작품 소개입니다. 먼저 이렇게 다 채워졌고요. 이거는 아직 미완성이에요.
아, 이거는 딸기 무스 케이크인데 이거 영상 안 올렸고요. 이거는 아직 이름이 안 정해졌는데 어쨌든 그냥 케이크예요. 저번에 영상 찍는 모습 올려, 올리려, 올, 사진을, 아니, 영상을 찍었는데요. 너무, 너무 따로, 영상하고 작품하고 너무 따로 노는 것 같아서 못, 못 올렸고요. 그 다음에 이거 제가 잘 됐다고 생각하는 건데요. 이거는 키위 케, 키위 초코 케이크고요. 이, 이, <laughs> 근데 신기한 점이 뭐냐면 이, 이 케이크 있잖아요. 이게요, 제가 막 망친 거 막 섞다가 이렇게 나왔어요. <laughs> 신기하죠? 그리고 이거는, 이거는, 음, 뭐였지? 이건 컵케이크, 그냥 컵케이크고요. 이건 달려라 치킨 이거 보고 만든 그 라면입니다. 이것도 달려라 치킨 이거 보고 만든 팬케이크고요. 제가 달려라 치킨 이걸 많이 <laughs> 보고 만들어서요. 이해해 주시고요. 이거는 저번 영상에 올렸던 후렌치파이. 다음에 이거는 영상은 못 찍었지만 그냥 보여드릴게요. 워낙 막 방법이 쉽고 심플해가지고. 이건 망고, 이건 망고 빙수고요. 이거는 저번에 찍었던, 찍었던 레, 블루 레모네이드. 아, 이건 돈가스고요. 이거 동아리 활동 시간에 만들어서 못 찍었어요. 다음에 이거는 저번에 찍, 영상 찍었던 체크초코 타르트. 다음 이거, 다음에 이건 떡볶이. 이거는 망고 스무디고요. 잘 보면 그라데이션 표현도 돼 있고, 그다음에 이런 망고들도 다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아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아직 미완성인 작품이고요. 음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빠이빠이.